비가 그쳤기 때문에 오이 따러 왔습니다. 오이가 저도 모르게 어느새 많이 컸네요. 이거는 다다기 오이예요. 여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벌써 노각이 되었네요. 가시오이가 아직까지 꽃이 피고 그렇네요. 가시오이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컸어요. 철망을 뚫고 <laughs> 지나가 버렸네요. <laughs> 엄청 힘이 세나 봐요. 가시오이 수확할게요. 폰을 들어서 <laughs> 또 제가 그냥 끊어야 되겠네요. 이거를 그냥 손으로 딸까요? 가지처럼. 될까? 어디 보자. 가시가 있어서 따가워요. 위로 잡아야 되겠네요. 그래도 상처 날까봐 <laughs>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땄습니다. 언제 이렇게 고부라졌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먹음직스럽습니다. 그리고 노각이 된 오이, 다다기 오이 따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손으로 딸게요. 조금 따갑지만 그래도 가시오이보다 나은 것 같아요. 땄습니다. 노각이 되어버렸어요. 그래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가시오이를 따겠습니다. 가시오이도 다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손으로 따볼게요. 여기 위를 잡아야지. 와, 철망에서 안 나오려고 그래요. 아우, 따가워. 잠시만요. 이거는 그대로 가위로 따야 될 것 같네요. 그럼 제가 따볼게요.
땄습니다. 와, 꽃 있는 줄기를 따버렸어요. 이제는 생명이 끊어진 것 같은데 이 꽃과 함께 쭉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오이 이제 먹을 수 없겠네요. 꽃 피는 이 오이도 이제는 끝난 것 같아요. 아, 아쉽네요. 이게 너무 철망이 꽉 끼어서 안 빠져서 제가 그렇게 잘랐는데 잘 보지도 못하고 잘라서 이렇게 실수를 했네요. 여기 이렇게 줄기를 잘라버렸잖아요. 아, 안 됐네요. 새끼 오이들한테 좀 미안하네요. 이렇게 오이가 꽃 피우고 또 자라고 있는데 할 수 없죠. 어쨌든 간에 오이 맛있게 먹겠습니다.